오늘 말씀의 제목은 어, 게으른 사람은 핑계를 찾고 말쟁이는 다툼을 만든다라고 제목을 잡았습니다. 오늘 말씀에 나오는 내용 그대로예요. 어, 오늘 말씀에 보면은 게으른 사람에 대한 경고가 나오고요. 그리고 남을 험담하고 말을 만드는 말쟁이에 대한 경고가 나옵니다. 그런데 이 내용이 여기에만 나오는 건 아니죠. 잠언을 읽다 보면 너무 말에 대한 경고가 많고요. 게으름에 대한 경고가 많습니다. 솔로몬은 특히 이것을 후대의 사람들에게 알려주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 우리의 삶의 게으름이라고 하면 먼저는 우리의 육체적인 게으름을 찾을 수가 있고, 그리고 성도의 삶에는 무엇보다도 영적인 게으름이 있지요. 이 영적인 게으름을 바라보면서 혹시 내 삶에 게으른 모습들이 있지는 않은지 그것들을 살펴보고, 한 해가 얼마 남지 않은 이때에 여러분 우리의 마음에 부지런함, 성실함을 다시 한번 회복할 수 있는 은혜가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성도들의 삶 가운데 여러분 우리가 무슨 뭐 주먹 다짐을 하고 발길질하면서 그렇게 싸우는 사람들은 없지 않습니까? 그런데 희한하게도 교회 안에서 우리는 아름답게 신앙생활을 하려고 하지만 상처받았다, 상처받았다 이 얘기들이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는 크고 작은 상처들이 있지요. 그런데 이러한 상처가 어디서부터 시작됩니까? 다 말로부터 시작하죠. 그 말이라는 것은 상대방에게 칼보다 더 날카로운 것이 될 수가 있고, 또 어떠한 무기보다 더 크고 아픈 것들이 될 수가 있습니다. 먼저는 우리의 말도 조심할 수 있는 그러한 생각들도 있어야 되지만, 말이라는 게 어디서 나옵니까? 마음에서 나오죠. 우리의 마음도 한번 돌아볼 수 있는 그러한 기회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십삼 절 말씀 가운데 이렇게 나옵니다. 게으른 자는 길에 사자가 있다. 거리에 사자가 있다 하느니라. 여기서 길과 거리라는 것은 가야 되는 것, 또 해야 되는 것, 이것을 이야기합니다. 이 길로 가야 돼요. 그래야지 목적지가 있어요. 이 거리로 가야지만 우리가 가고 싶은 데가 있습니다. 그런데 게으른 사람은 뭐라 그러냐면요, 이렇게 앉아서 야, 길에 사자가 있어. 지금 가면 큰일 나. 지금 가면 죽어. 가면 안 돼. 이렇게 이야기한다는 거예요. 가지는 않고 가지 않으려는 핑계만 찾고 있는 거죠. 옛날에 어느 책 제목 가운데 이런 제목이 있었습니다. 바보는 늘 핑계만 댄다. 일은 하지 않고 핑계만 대는 거예요. 그런데 게으른 사람도 마찬가지죠. 지금 길을 가려고는 하지 않고 일은 하려고 하지 않고 계속해서 안 할 핑계만 앉아서 입으로 이야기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것은 그냥 게으른 사람에 대한 모습이기도 하지만 우리의 신앙과 이야기하면 믿음과도 연결돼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갈 때 지파별로 한 명씩 뽑아서 가나안 땅을 정탐하게 했습니다. 그런데 정탐하고 온 그 정탐꾼들이 돌아와서 뭐라고 했냐면 두 종류로 나누었는데, 먼저 여호수아와 갈렙은 저 땅에 올라가서 우리가 능히 취하자, 우리가 할 수 있다. 저 땅에 있는 가나안 사람들이 있긴 하지만 그 사람들은 우리의 밥이다. 우리 올라가자. 이렇게 얘기했던 한 사람이 있었던가 하면, 또 한 종류의 사람들은 아니다, 올라가지 말자. 저 땅에 사는 사람들은 등치도 크고 힘도 세 보이고 우리가 거기 가서 싸우면 계란으로 바위 치는 거지 우리는 가면 안 된다. 이렇게 얘기했던 열 명의 사람들이 있었는데, 하나님은 이 사람들의 핑계댐을 불순종한다 얘기했어요. 그러니까요, 이 게으르다라는 것은 핑계를 찾고 그것을 안 하려고 하는 것인데, 우리의 영적인 삶을 돌아본다면 여러분, 영적으로 게으른 사람은 핑계를 찾고 그것들을 하지 않는 것을 하나님은 때로는 믿음과 결부시켜서 불순종하는 사람으로도 우리에게 알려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에 하면 되지 그러면서 우리가 어떤 일을 부딪히는 사람들이 있고요. 또 어떤 일을 하면 아, 그거 못해 못해 이거 안 되는 거야 그러면서 하기도 전에 부정적인 의견들을 내놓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게 습관이기도 하고요, 그 태도기도 해요. 근데 여러분들 일을 많이 해보셨지만 어떻게 되냐면요, 하면 되지 하는 사람들은요 부딪혀요. 그래서 어떻게든 그 일을 시작해보고요, 또 시작하면 돼요. 왜냐하면 믿음의 사람들이 하는 일에는요 주의 손이 도와주세요. 그래서 그 일들을 이끌어 주신단 말이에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일을 맡기신 것은 되게 하려고 맡기신 거지, 거기서 우리가 순종하고 나아가면 그 일들을 주께서 이루실 거란 말이에요. 우리가 어저께 말씀 안에서 이야기한 것처럼 여러 가지 많은 일들이 있어도 믿음의 사람들은 예수 안에서 그가 이루시는 거예요. 그렇지만 믿음이 약하거나 게으름이 있는 사람들은 이게 안 된다 안 된다 그러면 시작해보지도 않죠. 그러니까요, 그 속에 역사가 일어나지 않아요. 여러분, 게으른 사람은요 축복도 피해가요. 하나님의 복이 내리다가요 게으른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을 피해간다니까요. 왜? 아무것도 안 하니까. 그런데 이 하면 되지 않은 사람과 게으른 사람 두 사람이 만나면 어떻게 되냐면요, 이 게으른 사람은 이 사람이 하면 되지 해보자 그리고 이렇게 밀어붙여서 그 일들을 쭉 진행해 나가잖아요. 옆에서 도와주지는 않고 아, 저건 지니까 하지, 이러면서 도리어 하는 사람들을 뭐라 그러면서 비방한단 말이에요. 왜냐? 자기가 안 할 수 있는 계속 핑계만 찾는 거예요. 그리고 자기가 안 한 거에 대한 합리화하는 그러한 말들만 계속 이야기하는 거죠. 그래서 게으름의 습성들은요, 자기도 병들게 하지만 공동체도 해치고요, 하면 되지 하면서 주님 앞에 믿음으로 나아가는 사람들까지도 공격하면서 자기를 또 자기의 모습들을 합리화시키는 그러한 모습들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성도는요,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면 길을 내야 돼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그곳으로 우리가 순종함으로 나아가는 사람들이 성도거든요. 아브라함이 그랬잖아요. 하나님께서 가라 그랬는데 아브라함이 즉시로 갔어요. 하나님, 하나님 말씀하시는데 아브라함이 아 저기요, 오늘은 배가 조금 아프고요, 내일은 애가 학교 가야 되고요, 모레는 그래도 제 생일인데 조금 이따 가면 안 될까요? 이러면서 나가는 사람이 아니었단 말이에요. 아브라함이 하나님께서 이삭을 바쳐라 그랬을 때도 하나님 말씀 가운데 즉시 순종했어요. 하나님, 제가 아직 어린데 밥이라도 몇 그릇 더 보내, 먹여서 보내야 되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그것들을 미루는 핑계를 찾지 않았다고요. 하나님 앞에 온전히 즉시로 순종할 때 보이지 않는 것이지만 그렇게 걸어갈 때 하나님께서 그에게 복을 주시지 않았습니까? 우리의 모든 믿음의 삶이 여러분 영적인 게으름이 아니라 주님 앞에 즉시로 순종할 수 있는 믿음의 삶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처음에는 그 길을 간다는 것이 사실은 어려워요. 그렇지만 길이라는 거 그랬습니다. 처음에는요, 길이 없어도 가다 보면 길이 돼요. 자꾸 다니다 보면, 자꾸 밟고 다니다 보면 숲을 사이에서도 길이 나잖아요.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만들어주신 길이요. 또 맨 처음 길이 없어도요, 원래 길이라는 게 처음부터 있었던 게 없어요. 다 다니면서 생기는 거고 갈고 닦아서 길을 만드니까 거기에서 가는 거 아닙니까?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갈 때 여러분, 오늘 되지 않은 일이 있어도 내가 수많은 핑계를 댈 수 있어도 그러나 우리의 마음속에 여러분 하나님께서 주신 마음들이 있고 우리의 가야 될 길이 있고 해야 될 일이 있다면 여러분 첫 발을 디뎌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그 첫 발이 길이 될 줄로 믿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강 건널 때가 그랬잖아요. 요단강이 물이 흐르고 있는데 그렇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법궤를 메고 강에 발을 담궜을 때 물이 멈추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해보면 우리의 마음속에 그 첫 발과 믿음의 길을 내디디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길을 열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특별히 여러분, 전도가 그렇습니다. 전도할 때, 아, 저 사람 안 믿을 것 같아. 저렇게 정말로 더럽게 센 사람이 믿겠어? 그래도요, 주의 복음을 던져보면 하나님께서 그 사람의 마음에 역사하시는 게 있어요. 그래서 그 사람을 만들어 가시는 거예요. 기도도 그렇잖아요. 기도를 안 할 이유도 엄청나게 많아요. 그렇지만 주님 앞에 앉아서 아버지 부르기 시작하면 하나님이 듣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오늘 우리가 마음속에 가져야 될 게으름을 극복하는, 하면 된다, 첫 발을 내딛는 믿음의 모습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 게으름의 신앙들을 벗어날 수 있는 믿음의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 얘기가 십오 절 십육 절까지 다 있는 거예요. 게으른 자는 그 손을 그릇에 넣고도 입을 올리기를 괴로워하니라. 손이 그릇에 있으니까 먹을 게 있는 거 아니에요. 그렇지만 먹지를 못해요. 축복도 피해간다는 게 이 얘기고요. 십육 절 말씀 가운데 보면 게으른 자는 사리에 맞게 대답하는 사람 일곱보다 자기를 지혜롭게 여기느니라. 일을 잘하고 있는 사람 일곱보다 게으른 사람은요, 자기가 잘했다 그래요. 이게 게으른 사람의 특징이라는 거죠. 십칠 절 말씀 가운데 보면 길로 지나가다가 자기와 상관없는 다툼을 간섭하는 자는 개의 귀를 잡는 자와 같으니라. 이것은 앞으로 붙여도 되고 뒤로 붙여도 되는데 말씀의 해석이 앞으로 붙이면요, 이제 게으른 자에 대한 이야기잖아요. 게으른 자는 할 일이 없잖아요. 그냥 길로 다니다가 지나가는 사람 이렇게 이렇게 오지랖 보면서 거기에 시비 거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게으른 사람이 있으면요, 공동체의 이것저것이 힘들어집니다. 이것이 게으른 사람의 특징이고요. 그리고 십팔 절 말씀부터가 이제 말쟁이라 그래요. 말쟁이. 이십 절에 보면은 나무가 다하면 불이 꺼지고 말쟁이가 없어지면 다툼이 쉬느니라 그랬는데요. 이 말쟁이가 어떤 사람이냐면 십팔 절 가운데 이렇게 나와요. 횃불을 던지며 화살을 쏘아서 사람을 죽이는 미친 사람이 있다. 이 미친 사람이 누구예요? 말쟁이라는 거예요. 횃불을 던지면서 화살을 쏘아서 사람을 죽이는 미친 사람이 있는데 이 미친 사람이 말쟁이다. 여러분, 남을 험담하는 사람, 없는 말을 지어서 하는 사람, 때로는 똑같은 말이라도 비꼬아서 부정적으로 들리게 하는 사람, 이런 사람을 오늘 잠언은 뭐라 그러냐면 미친 사람이라 그랬어요. 미친 사람. 여러분, 혹시라도 미친 사람이 있다면 정상으로 돌아오시길 바랍니다.
왜 이렇게 다 오늘 이 아침에 그래요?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조금 세게 들리잖아요. 어, 솔로몬이 이 잠언 자체 우리에게 강력하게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말을 통하여서 다툼을 만들고, 말을 통하여서 시비를 만들고, 불 위에 불을 붙이고 타는 불 위에 나무를 집어넣는 그런 역할을 하는 사람이 말쟁이라 그러는 거예요. 이십이 절 말씀 가운데 보면 남의 말 하기를 좋아하는 자, 그렇죠? 남의 말 하기를 좋아하는 자, 이것을 조심하라 그랬고요. 이십사 절 말씀 가운데 보면 원수는 입술로 꾸며요. 속으로는 속임을 품나니, 속으로는 속여가면서 입술로 원수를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이십오 절 말씀 가운데 보면 그 말이 좋을지라도 믿지 말라 그랬어요. 그 마음에 일곱 가지 가증한 것이 있음이니라. 이 말을 믿지 말아야 될 것은 무엇을 보고 믿지 말아야 되냐면 마음에서부터 악한 것들이 있어요. 근데 우리는 이걸 잘 못 봐요. 이 마음에 악한 것들을. 늘 입술에 나오는 아름다운 말이 현혹되는데 그 사람이 그냥 말만 그럴듯하게 하면 거기에 속 넘어가서 마음을 뺏겨버리잖아요. 근데 늘 성도가 그럴듯한 말 속에서 그 마음이 어떤가를 분별할 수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함께 기도할 때에 우리 스스로를 향해서는 여러분, 내가 다투는 말을 하는 사람이 되지 않게 하나님 여기서 나오는 이 말쟁이와 같은 문제를 일으키는 그러한 말쟁이가 되지 않게 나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함께 기도하고, 남을 향하여서 기도할 때는 하나님 저 사람 입을 닫아 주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내가 모든 사람들의 말 속에 나오는 마음을 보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그 사람의 진심을 봐야 돼요. 진심을. 그래서 그 진심을 보고 진심이 있는 사람과 교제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이게 만남의 복이거든요. 만남의 복. 나에게 만남의 복을 주셔서 말보다는 마음이 아름다운 사람을 만날 수 있게 달라고 기도할 수 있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두 가지를 이야기했습니다. 게으른 사람의 특징. 게으른 사람은 늘 핑계만 댄다. 그리고 이 말쟁이는 늘 다툼만 일으킨다. 이게 핵심이었어요. 내 삶에 내가 무엇을 안 하려는 핑계를 찾는 사람이었는지, 아니면 주님 말씀하시면 하면 되지, 주님이 날 도와주실 거야, 믿음의 결단을 가지고 나가는 사람인지 그들을 돌아보고 내 삶에 주님 붙잡고 나아갈 수 있는 믿음의 힘을 달라고 기도하시고, 무엇보다도 다툼의 말들이 내 입술 가운데 사라지고 상대방을 바라볼 때도 말보다 마음을 분별할 수 있도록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할 수 있는 이 한 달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사랑하는 주의 성도들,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영적 게으름을 극복할 수 있는 신앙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우리의 마음에 하나님 다툼을 일으키는 말이 줄어들게 하여 주시고, 오직 사람을 세우고 사람을 살리며 덕을 만드는 아름다운 마음의 말들이 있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주변 가운데 영적 게으름으로 고생하고 있는 이들이 있다면 하나님 그 자리에서 내려올 수 있도록 우리가 중보하게 하여 주시고, 또 주변 가운데 하나님 아름다운 말로 현혹하고 있는 사람들이 있다면 우리가 분별하여서 그 마음을 보게 인도하여 주시고, 주여 아름다운 만남의 복이 모든 성도들에게 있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이 아침에 우리를 도와주시고 새벽을 깨우며 나가는 신앙 가운데 하나님 꼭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한 사람 한 사람 주님을 사모합니다. 그 마음과 심령을 오늘도 통치하사 다스려 주시고 그 삶과 가정과 일터 가운데 날마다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만 높이며 높이는 삶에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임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특별히 자녀들을 기억하여 주셔서 주의 가운데 학업에도 또 직장생활 가운데도 군생활 가운데도 유학 중에 있을 때도 임신과 출산을 위해서 기도할 때에도 날마다 함께하여 주시고, 환우분들을 위해서 기도하오니 아픈 모든 부위 부위마다 치료하여 주시고 주의 권능의 팔로 붙들어 주시옵소서. 이 한날도 우리 사랑하는 은성의 모든 성도들 어디에 있든지 주께서 함께 하셔서 형통한 은혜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하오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